맞아, 맞아. 누르면 과자 하나 들어가요. 팥순이 아이스크림 먹고 있군요.
지금
코에도 못해, 코에도 못해, 코에도.
아니, 왜냐 꾹 누구니 꼭 누르라고 해가지고.
맞습니다. 여기는 헤이리 마을이에요, 헤이리 마을 여러분. 아직 맛있어?
맛있긴 한데 너무 정신없어.
<laughs> 이제 트릭아트 미술관으로 가야지. 됐어, 됐어, 됐어.
왜?
됐어.
왜?
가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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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말 버려, 빨리 와. 팥순이.
아이스크림. 아니.
아, 여기는 이거 먹으면 안 돼.
팥순이.
아.
자, 이제 트릭아트로 갑니다, 팥순이. 아, 자기 핸드폰 꺼내주세요. 트릭아트 헤이리 착시박물관.
먹으면 안 돼요.
와, 여기는 사진 찍기 좋겠다.
저거
아, 그러네.
저 매니큐어.
<laughs>
이 여자의 너가 매니큐어를 발에 발라주는 거야.
발라주는 거야.
그 매니큐어 작아.
기다려봐. 뚜시. 이거 비슷하네. 이거 부셨군. 됐습니다. 넘어가시죠.
엄마도 한번 해. 엄마도 스트레스.
<laughs> 스트레스 풀래. 야! 됐어요. 뭐 이거 영상이야. <laughs>
이건 뭐야?
와, 3층까지 있대.
우와, 나 할래.
으쌰.
아니, 액자 좀 고쳐줘.
책 읽는 소녀. 어제 꽃 주는 거.
응?
엄마, 이거 나랑 할.
우와, 사진 찍어줄게, 서봐.
어.
아니, 아빠.
가져가세요.
아니, 너 이렇게 이거 하는 거.
아니야, 이렇게.
마차 타기.
아, 이건 엎드려야 돼서 안 되겠다. 너 여기 앉아.
마차 타기. 그 마차 타는 모습이야, 거꾸로서. 됐어요? 머리 풀어주는 거네. 이거는 제주도도 어디든 다 있는 박물관이야.
오, 멋있는데.
<laughs> 여왕이 공주님 같은데? 오, 암벽 등반.
배터리가 없어. 이거 작은 거?
바바바. 아, 힘들어. 여기 트릭아트는 좀 어떤 것 같아요?
짱.
짱이에요? 재밌어요? 와, 어이 깜짝이야. 거울인 줄 알았어.
찻잔을 받고 있어. 됐습니다. 영상으로 찍고 있어요. 에임즈마?
아, 거인처럼 보이는구나.
와, 이건 눈에 이거 누워야 돼. 이렇게 누워서 찍으면 덩크슛.
아빠 이거 찍어줘요.
<laughs> 좋습니다, 딸내미. 다 영상으로 담고 있어요.
이건 뭐야? 누구 계세요? 누구 계세요?
일로 오세요. 그럼 오늘 안에 퍼스트가 나오죠. 코카콜라 박물관 다 갔다 가자.
이거
3층. 맞아, 여기 또 있어. 와, 여기 되게 많다. 되게 많아.
사람처럼 보였는데.
조심, 조심. 안쪽으로 올라와.
이게 방향이
한 방에. 아, 다.
마리오, 슈퍼마리오.
오, 슈퍼마리오다. 따란, 따단, 딴, 딴, 딴. 와, 이게 네모처럼 보여, 왜 이게. 이거 사진만 찍어봐봐.
아, 어머, 어머.
신기하지?
어떡해?
신기해.
어떡해? 보여줘.
이게 속으로 들어갔잖아, 나. 속으로 이렇게 들어갔잖아. 근데 이렇게 그 사진을 보면은 네모처럼 돼 보이지?
한인이 이거 할 수 있지.
아, 마리오, 슈퍼 마리오?
네, 여러분, 저희 트릭아트 미술관을 다 관람했습니다. 자, 이제 let's go 뿅! 안녕!